아파하는 게 좀 그래가지고.
아, 무릎이 찍혀가지고 어, 괜찮아요.
근데 오늘 어쨌든 유리아스한테 처음으로 또 장타를 쳤어요.
네, 뭐, 뭐 마침 실투를 볼 변화구 두 개가 오고 어, 직구가 올 것 같았는데 실투 던져줘서.
그 타구 굉장히 강하게 잘 맞은 것 같아요. 톰슨, 크로노너스도 그러니까는 저 리드를 못했죠. 잡힐 것 같으니까.
네, 뭐 그랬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노아웃이기 때문에 음, 그렇게 무리 안 하는 게 괜찮았다 생각해요. 점수차도 사실 나고 있었고. 네.
조금 아쉬웠던 건 삼 점 내고, 그러니까 양 팀이 다 선발한테 다 점수 내고 불펜들은 다 잘 던졌잖아요.
네. 뭐, 뭐 상대팀 불펜이 좋은 공을 던졌다고 생각하고 뭐 아쉬운 것 같아요. 뭐 마지막 타석에 또 실투가 왔는데
야, 노렸어요, 약간.
아, 노리진 않았는데 어, 실투가 와서 어, 제대로 맞겠다 했는데 제대로 맞았는데 그게 뜬 거죠.
어,
타고 나서 약간 좀 아쉬워하는 게 있는데.
네, 충분히 장타를 칠 수 있는 코스의 공이 왔는데
음.
그 시즌 내내 약간 좀 다저스한테 많이 밀렸었잖아요.
네.
전적이 좀 되게 열세였단 말인데 오늘 이제 첫 경기 해보니까 좀 어떤 느낌이 드세요?
어, 뭐 일단 제가 선수기 때문에 뭐 저희가 밀린다라고 생각은 사실 안 하죠. 계속 이길 수 있다고 생각을 하면서 경기를 하고 있고, 네, 뭐 오늘 뭐 아쉽게 졌지만, 네, 또 내일 경기가 있고 그 다음 경기가 있기 때문에 네, 계속 내일 이기면 되고 그 다음에 이기면 되고.